네, 저희가 다 함께 어, 작사를 한 곡이에요.
어, 한번 이 노래 한번 들려주세요.
항상 기억해 We have each other now.
네, 여기까지.
그 LE 언니가 가사를 이제 다 같이 쓰자고 제안을 하면서 어, 이제 저에게 미션을 줬어요.
아. 오.
이제 어떤 얘기를 담고 싶은지 뭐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톡상으로 이제 보냈었는데 제가 그걸 쓰면서 울었어요.
아. 헉, 진짜 우셨어요?
진짜 우, 울었어요. 네.
아, 저희 모르게 우셨군요.
네. <laughs> 또 놀릴 거니까요.
아, 멤버분들, 어, 멤버분들 몰랐어요, 하니 씨 운 거?
어, 네, 몰랐어요.
네.
제가 들은 제보로는 녹음실 현장에서 운 멤버는 따로 있다고 들었는데
아, 네.
오? 녹음실 현장에서 울었다고요?
저희 솔전니가 녹음을 하다 너무 많이 울어서 중단이 한 번 됐었다고 들었거든요.
네. 녹음을 못했어요, 그날. 이제 노래를 부르다가 또 가사도 약간 어, 멤버들의 마음이 담겨 있는 곡이다 보니까 그래서 눈물이 어, 어때요?
음.
왜 눈 우셨죠?
네.
거의 이제 눈물이 너무 나올 때는 아예 눈을 틀어 막잖아요. 그냥 아예 바로 제 옷에 스며들게. 그래서 계속 이렇게 막고 있었는데 어, 아, 저희 다섯 명의 이야기가 담겨 있어서 그게 되게 뭉클했던 것 같아요. 뭐 슬픔도 슬픔이겠지만 뭔가 그게 너무 짠함으로도 다가오고, 그리고 또 제가 브릿지 파트여서 멜로디도 너무 슬펐고, 그리고 앞에 이제 멤버들 노래를 들으면서 이게 감정에 약간 젖어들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 얘기다 보니까 더 이렇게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.